아름다운 영상미, 완벽한 액션, 화려한 카메라 앵글, 무협 영화의 정점이라 불리는 명작. 미국에서 외국어로 상영된 영화 중 역대 최고의 흥행 기록을 세운 영화. 세계의 명화, 와호장룡. 선과 악의 대립, 주인공의 영웅 서사, 뻔한 전개는 이제 그만. 정통 서부극의 문법에서 벗어난 액션 서부극, 뛰어난 연기력, 극적인 반전까지 모든 게 프로페셔널한 영화. 일요시네마 사인의 프로페셔널.
이게 무슨 켄터키 치킨이야.
할머니 역을 비롯해 대부분의 역할을 동네에 거주하는 주민들로 캐스팅.
누가 여기까지 자르래? <laughs>
국민 배우 유승호의 아역 배우 시절을 볼 수 있는 영화.
세게, 세게 더 뛰라.
수많은 명장면, 명대사를 만든 추억의 명작. 한국영화특선, 집으로.